현대자동차 아이오닉 식스가 지금까지 출시된 현대자동차의 역대 모델 중 최저 공력계수인 CD 영 점 이일을 달성했습니다. 자동차의 공력은 동력성능, 전기에너지 소비효율, 주행안정성, 주행소음 등 차량 성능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만큼 제품 경쟁력을 평가하는 중요 지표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시대로 넘어오면서 일 회 충전으로 더 나은 주행거리를 확보하기 위한 경쟁이 치열해짐에 따라 차와 공기역학의 관계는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이오닉 식스가 달성한 공력계수 영 점 일은 현존하는 전기차 중 최상위권 수준으로 아이오닉 식스의 근간인 우아하면서도 유려한 곡선 스트림라인이 결정적 요소가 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식스의 외관 디자인은 차량 주변의 공기 흐름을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리어 스포일러, 외장형 active air flap, 휠 에어 커튼, 박리 트랙, 휠 deflector 및 undercover 형상 최적화 등 다양한 공력 분야 기술들이 대거 적용됐습니다. 특히 세계 이 차 대전 영국의 유명한 전투기 스핏파이어의 날개 형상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리어 스포일러는 아이오닉 식스의 공력 성능 향상에 가장 크게 기여하고 있으며, 루프를 타고 흘러오는 바람을 뒤로 흘려줘 항력을 잡았고 스포일러 끝단의 와류도 최소화시켜줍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그 자체로 비행기 날개와 같은 유선형 형상을 띠고 있어 빠르게 달릴 때 리어 스포일러에서 발생시키는 downforce가 차량 뒤쪽을 안정적으로 잡아줌으로써 양력을 줄여 주행 안정성 확보가 가능해집니다. 전면부 범퍼에 적용된 active air flap은 전체 차량의 공기저항 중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냉각 저항을 효과적으로 저감시켜주며, 냉각이 필요한 순간에 플랩을 열고 평시에는 차량 내부로 통하는 공기를 막아 공기저항을 줄여주고 있습니다. 휠 에어커튼은 공기가 통하는 구멍이 차량 정면 방향이 아닌 측방향으로 뚫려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wheel gap reducer 적용으로 front wheel arch 앞 범퍼의 좌우 끝단이 연장되는 것과 같은 효과를 구현했으며, 휠 아치와 휠 사이 공간을 효과적으로 줄여 전방에서 오는 공기 유동이 휠에서 박리되지 않도록 유도함으로써 에어로 휠의 공력 성능을 최대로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rear 콤비램프와 범퍼 하단부에 적용된 박리 트랩은 차량 측면부로 흐르는 공기 유동을 일관적인 위치에서 떨어뜨려 공기가 원활히 흘러나가도록 고안되어 아이오닉 식스의 항력 저감 효과를 돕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아이오닉 식스는 휠 deflector 형상을 최적화하고 하부 전체 면적을 두른 undercover와 휠 가드의 미세한 공간들까지 꼼꼼히 마감해 빈틈없는 공력 성능을 완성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관계자는 아이오닉 식스는 유선형의 심미적 디자인이 공력 분야 연구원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접목하여 기능적 설계에 주안점을 두고 개발한 결과 현대자동차 역대 모델 중 최저 공력 계수를 달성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